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이사야 대선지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는 구약 성경의 중요한 부분으로 약 이천칠백 년 전 이사야 선지자에 의해 기록되었습니다. 이사야는 예언자로서 그의 이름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깊은 뜻을 지닙니다. 이 이름은 이사야가 전파한 메시지의 핵심을 잘 보여줍니다. 이사야서는 총 육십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내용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전반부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죄악에 대한 심판과 그 뒤에 이어질 회복에 대한 예언을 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심판의 경고와 함께 희망의 메시지가 공존하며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높입니다. 후반부 사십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는 바벨론 포로 이후의 시대를 배경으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특히 이사야는 메시아, 즉 구원자에 대한 예언을 상세히 기록하여 신약 성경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과 연결됩니다. 이사야의 예언은 단순히 미래를 예측하는 것을 넘어 인간의 죄와 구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문학적으로도 훌륭한 작품으로 평가받습니다. 시적인 표현과 비유를 통해 깊은 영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 예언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에는 고난받는 종에 대한 예언 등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관련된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 있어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